이거 여러분 저기 가면 나중에 여러분 그 배낭여행, 유럽으로 배낭여행 가면 파란색, 흰색 바탕에 파란색으로 P 이렇게 돼 있으면 이게 주차장이란 뜻이에요. 이 주차장 여러분 렌트카 이용해가지고 많이 다닐 텐데 그러면 이 안으로 들어가면 되는 거야. 그런데 유럽의 주차장은 두 가지가 있단다. 요렇게 생긴 팻말로 돼 있는 주차장이 있고 요렇게 생긴 팻말로 돼 있는 주차장이 있고. 나 매주 이거 보고 표본 비율이 뭐, 웬 표본 비율을 이렇게 많이 갖다 놨어 이랬었는데 이게 차이점을 알아봤더니 그게 바로 뭐냐면 이거는 야외 주차장이고요. 이거는 지붕이 있는 주차장이야. 이게 우리나라에는 이렇게 안 돼 있죠. 이유가 뭐야? 어디 세워도 아무도 안 훔쳐가죠, 대부분. <laughs> 그렇잖아요. 범죄가 안 일어나는데 유럽은 잠시 어디 갔다 와도 범죄가 일어나는 곳이 이 유럽이에요. 딱 하나 빼고, 스위스 빼고는 언제나 소매치기와, 아, 스위스는 대단한 것 같아요. 스위스는. 스위스는 지갑을 놓고 어디 갔다, <gasps> 그런데 그 가이드가 아유, 여기 스위스, 스위스니까 괜찮아요. 거의 있을 거예요. 이래. 진짜 국민성은 정말 있어, 그대로 지갑이. 그런데 스페인에서 <laughs> 화장실 갔는데 이랬더니 아, 이미 없어졌을 텐데 이래. 가면 없어, 스페인. 스페인 나쁜 게 아니야. 나 스페인 좋아해. I love Spain. 이렇게 하나? I love Spain. 근데 소매치기 너무 많아. 파리에도 소매치기 너무 많고. 관광지에는 진짜 여러분, 아, 절대 피해야 될 게 그 배낭 있죠? 그럼 뒤에 다 털어가요. 근데 설마 이러면서 내가 가이드의 저걸 무시했었거든. 가이드의 그 가이드님의 조언을 무시하고 내 렌트카에다가 뒤에다가 그냥 저거 그 뭐야 그 캐리어 캐리어를 두 개. 왜 그냐면 한 달 여행이었었는데 옷 같은 거 캐리어에 넣어놓고 그날 갈아입을 속옷이나 무슨 뭐 좀 그런 것들만 조그만 캐리어에 왔다는데 호텔 내릴 때마다 언제 다 들고 가, 그치? 저는 한 박스가 라면이고 한 박스가 김치 통조림이고 막 이러거든. 근데 그거 매번 들고 갈 수 없으니까 라면 몇 개와 그거를 따로 해가지고 조그만 가방에 옮겨 담고 그것만 호텔로 들고 가거든. 보통 그렇게 하지 않니? 우리나라에서 무조건 그렇게 하잖아. 근데 절대 그렇게 하지 말라 그러더라고, 가이드님이. 그래서 아이, 나 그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렇게 했었는데 지붕 있는 얘가 보안이 철저하다 그래서 비싸 여기. 지붕 있는 곳에다가 했는데 그것도 일반 유럽도 아니고 북유럽 스웨덴이었었는데 스웨덴 말묘에서, 말묘라고 있어요. 말묘. 말묘에서 딱 도착했더니 하, 그거 사진 보여줘야 되는데 정말 말메 스웨덴입니다. 덴마크 코펜하겐에서 넘어가면 됩니다. 아, 알지도 못하면서 계속 말, 말, 말메가 덴마크라고 우겼어요. 어머, 어떡하면 좋아요. 아, 정말 미치겠어요. 미치겠어요. 내가 정말. <laughs> 어딨냐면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렇게 했어요. 코펜하겐은 이게 덴마크 끝에 있거든요. 끝에. 말, 말메가 어디냐면 요거, 아, 그러니까 붙어 있어. 그래서 덴마크라고 얘기하셨을 거야. 그치? 지금, 지금, 지금 찾아봤죠? 바로 옆에 붙어. 어, 얘 일로, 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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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캐리어, 내 캐리어. 이 안에 내 캐리어. 이거 좀 줄여주실래요? 줄, 줄여주세요. 넓게 잡아주세요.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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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코펜하겐이에요. 덴마크. 인어공주가 여기 있어요. 인어공주. 인어공주 상이 여기 있고, 여기가 말메예요. 스웨덴이 여기서 출발해서 저기 위까지 엄청 커요. 엄청 커요. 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스웨덴? 어. 가까니까 뭐 이게 지금 스웨덴이에요. 엄청 크죠. 어? 그 다음에 노르웨이는 이렇게 얇게 또 이렇게 돼 있고, 되게 되게 특이하게 여기가 이제 사람들이 얘기하는 북유럽, 막 그 복지가 되게 잘 돼 있는 북유럽이라고 돼 있는데, 복지가 엄청나게 잘 돼 있는 대신 세금이 엄청나게 세요. <laughs> 그래서 여기는 정말 얘기 들어보니까 차를 차를 오천만 원짜리 차를 사면 세금이 오천만 원. 그러니까 그렇게 세금이 엄청 세요. 그러니까 구간에서도 마찬가지고 아무튼 뭐 그렇, 그렇다. 근데 그거에 대한 불만이 하나도 없어. 왜 그러냐면 국가가 다 책임지니까. 노년을 다 국가가 책임지니까. 그냥 다 그러니까 어렸을 때 젊었을 때는 일한 거를 대부분 한 반 정도를 뭐 국가에다가 이렇게 준다고 생각하라 그러더라고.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만 가이드님이 그러더라고요. 아무튼 여기 그래서 이게 사람들이 다 행복하고 막 그래서 어? 이 말묘에서 이렇게 탁 마음을 놓고 했는데 곧바로 이거 다 망치로 그걸 때 하나 망치로 이거 차 유리를 깨서 거기 뒤, 뒤에 있는 찝차였거든요. 찝차라고 아세요? 찝차 뒤에 이렇게 트렁크로 돼 있는 거. 근데 이렇게 딱 떼가지고 여기 탁, 아, 열받. 지금 생각 또 열받네. 어? 그래서 여러분 그게 얼마나 괴로운 일이냐면, 우리나라가 살기 좋다는 게 이런 치안도 잘 돼 있지만 우리나라는 전화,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깨졌어. 유리 깨졌어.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우리 보험에서 전화하면 끝나죠. 한 두 시간 안에 해결이 끝나잖아요. 돈은 들지 안 들지는 나중에 보험사가 나중에 처리를 할 거 아니야. 그치? 거기는 <laughs> 참 진짜 그 뚫린 상태에서 그 거기에서 내가 그 저기까지 어디야? 어, 어 어디지? 독일 밑에 체코 프라하까지 그 차를 끌고 다시 왔어. 한 일주일 동안 뒤에가 구멍 뚫린 상태에서 고속도로를 달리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유리 없는 상태에서 하나도 안 들려, 이 옆 사람 소리가. 바람 소리 때문에. 이 소리만 계속 들리는 거야. 엄청 너무 괴로웠어. 그래서 차를 세워둘 수도 없잖아. 안에 귀중품들 다 있으니까. 그게 너무 괴로워. 그래서 그 주위에 무슨 그처럼 그, 그 우리나라로 치면 현대자동차처럼 그런 대리점 있잖아요. 모든 대리점에 다 갔는데 다 no. 일주일 걸린다, 이 유리를 끼우려면. 근데 그게 너무 당연한 거야. 정말 너무 당연한 거예요. 계좌 하나 만드는데 이, 삼 일 정도가 걸려요. 우리나라는 비대면으로 <laughs> 얼굴 주민등록증 딱 찍으면 곧바로 계좌 하나 만들어주세요. 그러니까 너무 우리나라는 정말 너무 그 초스피드 막, 어, 그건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모든 서비스. 어? 뭐 대리운전부터 시작해서 무슨 배달 서비스, 뭐 택시, 뭐 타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쪽은 정말 우리나라는 세계 최강 정도가 아니라 그냥 다른 대한민국과 그 외 지역으로 나눌 수 있다고 봐도 될 만큼 무슨 서비스, 고객센터 이거는 압도적입니다. 우리나라 정말 압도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나중에 외국에서 살라 그래도 못 살 것 같아요. 어? 순댓국을 먹고 싶으면 우리나라는 전화 한 통이면 순댓국이 오잖아요. 아, 놀라워. 내가 근데 그 얘기 왜 했지?
주차장 얘기하시.
아, 주차. 아, 나 여러분, 여러분. 그래서 항상 주차할 때는 <laughs> 여러분, 어? 이렇게 모자가 씌워져 있는 곳에서 주차하는 것이 더 좋아요. 아무튼 지금 중요한 게